안녕하십니까. 뉴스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오늘 노사정위 대표들을 청와대로 초청해서 격려 오찬을 가졌습니다. 새누리당이 발의한 노동시장 선진화법에 협조해달라는 당부도 잊지 않았습니다. 노동계에서는 정부가 고용시장을 망가뜨리려 한다며 비판의 날을 세우고 있습니다만 정부 여당의 귀에는 이 목소리가 닿지 않는 모양입니다. 안은필 기자가 보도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오늘 오전 노사정위원회 대표들을 청와대로 초청해 오찬을 가졌습니다. 지난 십오일 노사정위 합의가 의결된 이후 새누리당이 발의한 오 대 노동시장 선진화법과 관련해 협조를 당부하는 자리였습니다. 오찬에는 김대환 노사정위원장, 김동만 한국노총위원장, 박병원 한국경영자 총협회 회장, 그리고 이기권 고용노동부 장관 등 노사정 대표 네 명이 참석했습니다. 노사정위의 합의문이 나오자마자 새누리당이 관련 법안을 발의했고 이어 박 대통령이 지원 사격을 해주는 꼴입니다. 박 대통령은 오찬 자리에서 개혁 과정의 고통과 어려움을 서로 나눠 가져야만 그것이 진정한 개혁이 돼서 완성돼 이루어질 수 있다며 개혁 추진을 강조했습니다. 이어 노동개혁 입법을 비롯해 그 외 여러 필요한 협의사항들을 구체화해 나가는 과정에서 앞으로 계속 협의를 충분히 해 나가겠다고 덧붙였습니다. 향후 노동개혁 추진 과정에서 노사와 충분히 협의하겠다는 뜻을 밝힌 겁니다. 하지만 지난 이십일 당정청이 일반 해고와 취업규칙 변경 요건 완화와 관련해 행정지침을 올해 안으로 마련하고 오 대 법안이 정기국회에서 처리되도록 역량을 집중하겠다고 밝힌 바 있어 충분한 협의를 하겠다는 박 대통령의 말을 쉽게 믿을 수 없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또한 정부 여당의 노동개혁 속도전이 노사정 대타협의 합의 정신을 훼손하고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새정치민주연합 전국노동위원회는 오늘 박근혜 정부 노동개혁에 대한 토론회를 열고 현 노동시장 진단 및 지난 노사정 합의의 주요 내용을 검토했습니다. 토론회에는 이홍득 새정치연합 노동위원장과 김영주 국회 환경노동위원장 등 새정치연합 의원들이 참석했고 양대노총 관계자와 고용노동부 노사정책국장도 자리했습니다. 이홍득 위원장은 토론에 앞서 인사말에서 제가 박근혜 대통령을 자주 독대해봐서 잘 안다며 박 대통령이 노동에 대해 전혀 모른다고 말문을 열었습니다.
자기가 하고 있는 것이 잘못된 것이라는 걸 알고 하는 건지 알면서도 전략적으로 총선 대선에서 이기려고 국민들을 현혹시키려고 하는 건지 진짜 맹하니 몰라서 이러는 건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지금 뭐 일방적으로 한국노총과 뭐 노사정 합의를 했다고 그러는데도 그거하고 상관없이 오대 법안 이렇게 저거 하고 사전에 미리 준비한 각도, 각본대로 하는 거로 봐서는 지금 이 전략적으로 이제 우리 고용시장을 완전히 망가뜨리려고 작정하고 끌고 가는 것 같습니다.
양대노총 관계자들도 비판의 날을 세웠습니다. 김만재 양대노총 제조부문 공동투쟁본부 공동대표는 이번 노사정 합의에 대해 한국노총 역사상 가장 치욕적인 밀실 합의라며 노사정 간 충분한 협의를 약속한 합의문은 다음 날 새누리당의 노동개혁 법안으로 쓰레기가 됐다고 비판했습니다. 민주노총 신환섭 화학섬유연맹 위원장 역시 현장과 법을 만드는 사람들 간의 괴리가 너무 큰 것 같다며 악랄한 노조 탄압의 현실이 있고 노동부는 이런 걸 지도하고 감독해야 함에도 완전히 눈과 귀를 막았다고 토로했습니다.
일반해고 내지는 이런 것들을 갖다가 법제화한다는 얘기는 오히려 자본이 지금도 얼마든지 할 수는 있지만은 하는 과정들이 너무 복잡하고 힘들으니까 그냥 내가 맘먹으면 해볼 수 있게 그럼 해, 해주는 법을 만들어달라는 것에 노동부가 맨 앞에 서서 저는 하고 있는 행위라고 감히 규정하고 싶습니다.
이번 노사정 합의와 관련해 가장 큰 쟁점 사항 중 하나인 일반 해고 기준 완화와 관련된 반박도 나왔습니다.
건 아니에요.
발제자로 나선 김기덕 변호사는 일반 해고에 대한 합의문 중 노사정은 기준과 절차를 법과 판례에 따라 명확히 한다는 부분은 행위의 주체를 두고 해석상 논란을 피할 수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시행령이 만들어지면 시행령입니다. 자, 그 시행령에서 시행령이 위임한다는 거죠. 자, 일반 해고와 관련된 일정한 어떤 가이드라인을 만들어 가지고 이걸 갖다가 발표를 해서 사용자들한테 그 기준에 따라서 자, 해고할 수 있도록 좀 안내해 주겠다, 이런 취지죠. 사실은 저는 이제 가이드라인 뭐 이런 거 해봐야 뭐 별 소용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법을 위반하면 행정해석은 그건 아무런 행정지침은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이제 그렇게 되는 경우에는 그것이 현실적으로는 당장은 노동자들한테 자, 해고로 닥친다는 거죠, 지금.
한편 한국노총은 어제 성명서를 통해 정부가 일방적으로 기한을 정해 행정지침을 만들고 시행하는 건 명백한 노사정 합의 위반이라며 합의 무효를 선언할 수도 있다고 밝혔고, 민주노총은 내일 오후 총파업 집회를 열 계획입니다. 국민티비 뉴스 안은필입니다.